자, 둘째 날입니다. 자, 오늘은 크리스마스 나무 들렸다가 탁신관, 그리고 청의호수, 그리고 흰수염 폭포 뭐 이렇게 쭉 갈 건데 크리스마스 나무까지 한 사십이 분 정도 소요된다고 합니다. 여기가 온천이 유명한 곳이에요?
음.
어, 비에이씨가? 음. 오. 저게 크리스마스 트리라고 합니다. 네, 근데 여기 잘 보시면 얘가 사유지라서 들어가면 안 되고 그냥 멀리서 사진만 찍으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씨씨티비가 있다고 하는데 진짜 있어요. 그래서 진짜 들어가, 들어가면 안 됩니다. 그래서 멀리서 바라보는 풍경이 어, 한국에선 절대 볼 수 없는 약간 그런 멋진 풍경을 볼 수 있네요. 크리스마스 나무를 조금 더 와서 오시면은 좀 더 색다른, 어, 느낌을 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크리스마스 나무도 예쁘지만은 조금만 더 오시면은 이런 광경들도 함께 보실 수가 있으니까, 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크리스마스 나무에서 다음으로 이제 탁신관으로 넘어가는데 탁, 탁신관 응. 십일 분 정도, 칠 점 칠 킬로미터 정도 나오네요. 그리고 생각보다 괜찮은, 이게 산 안쪽으로 들어가는 것 같아서 경치가 좋을 것 같아요.
Hey, mm, uh, yeah, mm, ah, yeah.
저희가 생각보다 너무 일찍 와가지고 사람도 없고, 여기가 카페인데 카페가 열한 시쯤 <laughs> 오픈한다고 해가지고 커피는 못 마실 것 같습니다. 근데 주변의 경치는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그러니까 거의 개인 사유지라 들어가시면 안 된다고 합니다.
Baby, I should know better.
비에이에 위치한 탁신관은 천구백팔십칠 년 폐교한 치요다 소학교를 리모델링해서 개관한 풍경사진 갤러리입니다. 오전 열 시부터 오픈하면서 날짜에 따라서 오후 네 시에서 다섯 시까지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처음 영상이 카페니까 많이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Got me seeing stars. I fall apart. This crush is Gonna crush my heart. So lush, I'm loving lying in
자작나무들도 많고요. 어, 이렇게 산책하기도 굉장히 좋고 사진 찍기 너무 좋은 곳이라서 한번은, 음, 와보시면 좋을 것 같고, 탁신관이 안 열어도, 어, 괜찮은 곳이라고 생각됩니다.
It's crushing me. It's crushing, it's crushing, crush my heart.
자, 탁신관에서 이제 청해호수로 넘어갈 건데 경로가 이렇게 두 개가 뜹니다. 이십이 분짜리 경로가 있고, 어, 십구 분짜리 경로가 있는데 뭐 어느 방향으로 가도 상관없을 것 같아가지고 조금 있는, 좀 있어 보이는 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Got me seeing stars. I fall apart. This crush is gonna crush my heart. So lush, I'm loving lying in your arms. I fall apart. This crush is gonna crush my heart. My heart, my heart, baby. It's crushing, it's crushing, it's crushing me.
음,
Yeah.
야, 진짜 유럽이라고 해도 믿을 것 같은, 음, 정말 멋진.
It's crushing me, baby. You love me like that.
여기가 청해 호수인데, 어, 생각보다 사람도 많이 없고 눈 구경도 실컷 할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 어, 이게 호수인데 얼어가지고, 어, 그래서 겨울에 오는 거랑 여름에 오는 거랑, 어, 느낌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이런, 이런 거라라고 그러면은 이런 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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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약간 요런 느낌의 청해 호수인데 겨울에 오면은 요런 느낌이다. 예. 예.
저쪽이잖아.
와, 이건 진짜 장관입니다. 예. 물 색깔이 이게 지금 카메라에 담길지 모르겠는데 물 색깔도 정말 예쁘고요. 아, 한국에서 볼 수 없는 자, 그런 경치고, 아, 필수로 선글라스하고 선크림은 필수로 챙겨서 오세요. 아, 서, 저 지금 선글라스 끼고 있는데, 선글라스 끼고 있는데 선글라스 안 끼, <laughs> 안 낀 분들 지금, 응? 안 낀 분들 여기 <laughs> 눈 날아가겠어.
눈 날라갔어, 지금. 어허.
예.
자꾸 눈물 흘리잖아요 지금.
어?
눈물 흘려 지금.
어.
그리고 추가로 무조건 신발은 이런 등산화, 네, 등산화 신으셔야 합니다. 질퍽질퍽 빠지진 않는데 어쨌든 눈을 계속 밟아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런 좀 등산화 같은 거 신고 오시면 좋습니다.
친절하네.
네.
신발 복장까지 알려주고.
그럼요. 내가 개고생한 거 알려드리는 것밖에 없지 뭐. 여기는 진짜 연인들과 함께 오면 진짜 좋은 곳인데, 어, 남자 셋이서 술 먹겠다고
유연병하네.
자, 주차장에 들어오시면은 티켓을 하나 받아야 되거든요. 티켓을 받으면은 그 이렇게 가져오시면은 이렇게 티켓이 있습니다. 그래서 티켓을 넣고 사전 정상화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뭐라고 써 있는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주차권을, 주차권을 이렇게 넣고,
그다음에 잠깐만. 주차권. 주차권 넣고 빌 슬롯이 여기다.
예. 어, 카드 결제도 되고 현금 결제도 되고, 음. 오천 원인데 그냥 입장료라고 생각하시면 마음 편할 것 같습니다. 근데 여기서 사전 정상하면 우리나라처럼 뭐 차량 번호 입력하는 게 없어요. 예. 되도록 받고, 그리고 요, 요 카드를 받으셔야 돼요. 그리고 요걸 절대 버리시면 안 됩니다. 아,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넣어주십시오. 티켓 넣어주셔야 나갈 수 있습니다.
대박이다.
와, 진짜 예쁘다.
어떡할 거야, 이거.
야, 유럽, 유럽, 야, 야, 이거 유럽이라고. 예. 야, 유럽이라고 해도 믿는다.
Waited enough. Now it's time to show up. And
네, 흰수염 고래 폭포를 오시면은 주차장 찾기가 좀 애매하실 거예요. 저도 주차장 찾느냐고 조금 헤매는데, 어, 근처에 이 고-, 화장실 있습니다. 여기 공중 화장실인데 공중 화장실 앞에 주차장에 주차하시면 됩니다. 자판기 왜, 왜 유명해?
이게 사진 스파.
어?
사진 스파래, 스파.
왜 나만 이해를 못하지? 이게 왜 스팟이요, 이게? 여기가 굉장히 유명한 관광지인데 생각보다 뭐 사람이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네, 오늘 토요일인데 더군다나. 청해호수를 들렸던 분들은 바로 직진으로 한 이, 이 킬로미터 정도면은 이 흰수염 고래 폭포를 올 수 있으니까 여기 또 한번 들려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야, 이씨. 위에서 눈 떠진 거 맞으면 더럽게 아프겠다, 진짜, 씨.
아니, 죽겠는데?
응?
눈 떨어지는 거 맞으면. 야, 이거 너무 쳐다보다 그러네.
야, 야, 이 장관이네, 진짜, 이게.
음.
이게 예술이다. 일본에서 본 것 중에 여기가 제일 멋있네.
음.
예, 와, 장관이네, 진짜. 진짜. 겨울에 꼭 와야 되는.
산 봐, 산 좋아.
응. 야, 저 멀리 산도 너무 이쁘고.
It's kicking in, shed your skin and take your leash off. You're a hunter, you know who you are. If you want to, I'll show you my scar. I can see what you've seen, if you know what I mean. There's a reason we made it so far. No umbrella, not your Cinderella. Wanna Holy hell, yeah, show me how you get
이런 데로 와야 돼.
흰수염 고래 폭포 뒤쪽으로, 다리 뒤쪽으로 있는 곳인데, 여기가 무슨 견학센터라고 해가지고 힘들게 좀 올라가 봅니다. 아, 아, 진짜 힘들다. 아, 아, 평소에 운동 좀 할걸.
사정 한번 하고.
아,
그 나오지 방송에 우리 사정했던 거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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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진짜 힘들어.
뭐야?
아, 저 멀리 풍경은 정말 멋있는데, 와, 힘들다. 동네 뒷산 페스트로 온 느낌이야.
All I hear 'em say, all I
진짜 winding 같은 길들이 이게 꼬불꼬불인데 <laughs> 진짜 이래.
됐어 이제.
와, 진짜.
이건 뭐야?
뭐, 아, 뭐가 있구나.
응.
아니, 뭐가 있는 게 아니라 나무 봐. 우와, 이거, 이거, 이거
와.
여기도 등산하러 온 건가?
카페 아니야 혹시?
와.
등산은 못 할 것 같아.
그러니까 저기 아니.
죽어.
아니, 여긴 등산하면 파묻혀요, 눈에.
어, 바로 죽어.
아니, 이거는 갈 수, 갈 수 있는, 가다가 곰이 나와도 진짜 할 말 없는 그런 도로를 가고 있습니다, 지금.
이처럼 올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진짜. 어?
야, 씨, 코롤라 하이브리드 가지고 지금 여기 올라온다는 것 자체가 지금.
야, 씨, 왔다 왔다.
야, 도착.
우와, 씨, 뭐.
와.
자,
도착, 도착. 와, 올라오는 건 진짜 쉽지 않은데, 진짜 경치 하나는 최고입니다. 와, 한국에서 진, 보기 힘든 그런 멋진 장관을. 와.
はい、ひゃくえん のお返しです。
렌트카에서 받은 그 좌표카드로 할인 받을 수 있고요.
お 風呂階段横にあるので、下になります。
네.
はい。
이제 안내받은 안쪽으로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서부터 촬영이 안 됩니다.
They say it's so hard to find Someone special.
제가 료운카쿠 온천을 와본 소감은, 어, 일단 여기는 철분 성분이 많은 곳인데 앞에 눈앞에 이런 광경이 펼쳐져 있는 야외 목욕탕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굉장히 좀 작습니다. 하지만 아, 꼭 한번은 와볼 만한, 그리고 가격도 괜찮고 일단 경치가 너무 좋기 때문에 어, 온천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여기서 딱 한 삼십 분 정도 간단하게 이제 경치 보고 목욕하고 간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숙소까지 두 시간 오십이 분 백팔십 킬로미터를 주행해 보겠습니다.
두 시간 오십이 분 달려보겠어.
자, 현재까지 기름은 대략적으로 한 절반 정도 사용했는데 얘가 연비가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연비를 보면
이게 간 것 같은데?
옆에, 어, 십오 점 삼 킬로미터 정도, 네, 연비를 보여주고 있어서 어, 험준한 지형 온 것 치고는 어떻습니까?
그쪽인 것 같은데?
연비는 만족하십니까?
못 치지.
응, 훌륭하죠.
우리 계속 올라왔잖아.
네.
응.
랭글러로 가져왔으면 대략 예상 연비는?
아이고야, 답 없어.
한 오 킬로미터?
예, 뭐,
기름값 한, 벌써 한 두 번은 충전했, 했어야 될 것 같은데?
예, 예. 예, 한 시 삼십 분 정도 돼가지고, 아, 저녁을 먹으려고 이곳에, 아, 점심을 먹으려고 이곳에 왔습니다. 여기는 제일식당이라고 하는 곳인데 굉장히 유명한 돈까스집이라고 해서 와봤습니다. 메뉴판이 다 일본어라서 당황을 하신다면 구글 앱을 켜세요. 구글 앱을 켜서 이렇게 찍, 찍으면, 찍고 이렇게 번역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이렇게 번역을 해줍니다. 그래서 이거 확인, 확대를 해가지고, 어, 확대를 해서, 어, 메뉴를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여기가 돈카츠 정식이 유명하다 해서 돈카츠 정식을 세 개를 주문했습니다.
아, 춥지도 않은데.
네, 돈카스, 돈카츠를 하나 시키고 이렇게 미소 라멘을 하나 추가로 주문하시면 딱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주문을 해봤습니다.
아, 더러운. 소유라면.
아, 소유 라멘. 소유 라멘. 소유 라멘. 그리고 저희가 한국 사람이라고 그런지 몰라도 이렇게 김치까지 주셨습니다. 아, 훌륭합니다. 여기.
네, 갈색도.
음. 아, 음, 구성도 많고 밥도 많네요.
그러니까.
음, 국도 나오고. 음, 저는요.
아, 돈가스 밑에는 야키우동 있어. 야키우동 있어.
음.
아, 뭐 이렇게 새우깡까지 챙겨주시고 라벤더도 챙겨주시고.
아니. 그러니까 육십오 점 딱 매겼는데 이걸로 오십오 점 채웠어.
어. 뭐 엄청 기대하고 먹은 건 아니지만 서비스가 너무 좋아서 점수가 높아진.
그러니까 여기는 마케팅으로 홍보하는 집이야.
어.
You got me laughing like I never been hurt. Bring out my good side when I'm at my worst.
물. 오, 오,
칠 뻔했어? 오, 어, 이거 진짜.
오,
아이씨, 존나 깜짝 놀랐네.
너무 와, 씨.
와, 깜짝 놀랐.
찍으면 이거, 이것도 꼭.
어, 너 빵 하면 안 돼. 이거 애들 놀래.
아,
빙빙이 봐라. 하트, 하트, 하트 빙빙이.
커!
닥쳐 이고라 이 새끼야!
아직 가면 안 돼?
<laughs> 아이!
간다, 간다.
<laughs> 예.
간다, 간다. <laughs>
잘 가.
야, 우리 별거 다 한다.
하나 건졌다. 에이, 하나 건졌다. 응?
너 유, 저기 진짜 유튜버가 하나 나왔다.
아,
음. 불곰은 아니어도 하나 봤네요.
이제 가다 곰 나올 거야. 기다려봐.
야, 곰 보면 진짜. 와, 또 있어요, 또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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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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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가면 안 돼. 가면 안 돼.
와, 씨. 야, 동네. 와, 씨.
아이씨, 졸라 무섭다. 왜
졸라 무섭네, 진짜 동네.
천천히 갑시다.
섬찟한데.
와.
아우, 불안하다, 근데.
딱 쌀벌합니다.
응. 아니야, 다 보.
사실 그러는 거 아니에요? 아, 밤에는 진짜 못 팔겠다, 이거. 저렇게 땡기면.
안 와야 되겠다, 밤에는.
예, 밤에 오면은 진짜.
When you say, ooh, no rush, no hurry, 'cause what's time when the feeling's alright?
아, 진짜 동네 트럭들이 다 눈만 씻고 다녀.
그러니까.
이거 봐, 이거, 이거.
야, 근데 여기는 평소, 그, 겨울에는 트럭을 놀릴 일이 없겠네.
응. 응. 그러니까, 와, 으, 눈 떨어졌다.
I think I like you. I think I like you.
아, 저기 있네, 깡네.
아, 깎네, 앞에서.
음.
저걸로 밀고, 저, 그, 더 앞에 있는 걸로 깎고. 안 보이겠구나. 응.
작업이 저거 끝나야 가는데.
야, 제설 작업 때문에 아예 차를, 제설 시작, 작업 시작한 지 대략 한 오 분 된 것 같은데, 세 시 오십오 분이거든요? 세 시 오십 분부터 지금 저희가 지금 서 있는 건데, 이거 과연 언제 끝나는지 한번 볼게요. 아, 저기 눈 쌓는 속도 보소. 어마어마하는구만. 저 눈만 쌓으면 이제 갈 수 있는 것 같은데.
옆으로 질질 새네, 아주.
응. 우리 보내주겠다.
음.
어이, 야, 이씨! <laughs> 어? 샌다, 샌다! 어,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힙니다.
별의별 거 다 보네요.
진짜 별별 거 다 봅니다. 이제 불꽃만 보면 돼요, 우린.
근데 굴고 볼 일이 없어 이제는. <laughs>
아, 여기는 약간 청계천 같은 느낌과 옛날 건물들의, 어, 다양한 콜라보가 있고, 그리고 다양한 샵들이 있어가지고 볼거리가 참 많습니다. 더구나 하늘에서는 눈까지 내리고 있어서 분위기가 참 좋은데, 뭐 관광할 곳도 많고 뭐 기념품 살 곳도 은근히 많은 그런 동네라서 이곳 주차장에 주차를 하시고 이쪽에서 한 바퀴 돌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네, 여기가 보통 오후 다섯 시쯤은 거의 다 닫아요. 특히 먹는 거. 어, 술 팔 것 같은 동네도 대략적으로 다섯 시에 문을 많이 닫고요. 카페, 유명한 이런 카페나 맛집들도 다섯 시쯤에 문을 닫으니까 여기는 낮에 오셔야 됩니다. 하지만 저녁에 오는 것도 나름 이 보는, 어, 운치가 있는 곳이에요.
赤いネオンが映る。ガラス越しに見える Your body。
소고기 유토
甘い言葉が誘う。
유토
今夜も嘘に溶け てゆく。
가격 얼마야 여기서 파는데? 몰라.
終電渋谷のビルは笑う気さらさらないわ。
찍히는디? 아니, 영상 분위기는 좋네. 주차장은 이 근처 주차장을 좀 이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어, 일본은 주차장이 좀 비쌉니다. 그래서 불법으로 뭐 아무데나 세우시는 분이 있는데, 아, 뭐 어떻게 된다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주차장에 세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저녁은 식당이 아닌 마트를 좀 털고, 그래서 술이하고 워시액도 좀 사고 가겠습니다. 자, 일본 마트에 오시면은, 어, 거의 문 닫기 직전에 이렇게 오시면 한국처럼 이렇게 좀 많이 할인을 합니다. 그래서 생선회라든가, 어, 초밥 같은 거 먹으러 마트로 오기 참 괜찮습니다. 자, 일본 마트의 꽃 초밥도 지금은 아마 할인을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어, 할인 다 붙어있죠. 어, 야, 돈가스도 할인 있네. 한 절반 정도 수준으로, 어, 할인하고 있고, 먹고 싶은 거 이렇게 사시면 됩니다.
사십 퍼센트 할인 해가지고 원래 팔천구백 원짜리가 오천칠백 원.
오천오십 원.
부가세가 밑에, 여기 밑에 있는 게 부가세 포함이고 위에 있는 건 부가세 별도예요.
아, 아,
네. 아니씨, 바구니로 올려놓고, 올려놓고 이제, 아, 숨 쉬어야 되잖아.
없어도 돼.
<laughs> 응?
아니, 뭔 고민이야.
뭐 주류 코너에 오시면은 뭐 한국이랑 뭐 비슷한데 뭐 아사히라든가 일본 맥주들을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요거는 하이볼 같은 거 만들 때 넣으면 됩니다. 그리고 사케 종류가 많은데 용량 대비 가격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한 만 원 정도 되는 가격대에 구입을 할 수가 있어요. 네. 뭐 위스키 종류도 많고 한국에서 보던 것도 많고 이런 뭐 니카 관련된 위스키 종류가 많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이쪽이 내일 갈 곳들이 니카 양조장이기 때문에 니카 대용량부터 시작해서 니카 종류가 되게 많아요. 그리고 블랙 어제랑 비슷하거나 조금 싼데, 음, 진빔도 있고 뭐 원하시는 술로 먹어도 될 것 같아요.
사만 오천 정도 하거든.
어, 이 저만.
응? 사만 오천 정도 한다고.
음, 음, 음. 이게 하나
근데 이게
이만 이만 육천.
사면 이만 삼천 원이고 두 개 사면 사만 칠천 원이잖아요.
응, 그치.
아유, 그 정도까지.
칠백 밀리리터 이 기준으로. 어, 그러니까는 굉장히 싼 거지, 이만 삼천 원이면.
그럼 이게 사만 오천 원이에요, 원래.
<gasps> 잠깐만, 잠깐만. 우포리가 지금 사만 원이거든?
사만 원?
이게 지금 한국에서 한 십만 원 정도, 십일만 원, 십이만 원 하거든?
이게 지금 아, 엄청 싼 거야.
네. 엄청 싼 거예요.
근데 이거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음.
자신 있으세요? 반은 형이 드셔야 돼요. <laughs> 반은 우리 계속 먹을게요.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그리고 여기가 삿포로니까 삿포로 클래식 있다고 들어가지고 그걸 좀 찾아보려고 하는데, 어, 있다.
응, 플래시.
그, 아니, 클래식. 아니, 근데 이거 호카, 홋카이도? 홋카이도 클래식이고 삿포로 클래식.
여기 있잖아, 삿포로 클래식.
어, 있네, 삿포로 클래식.
이게 이거야. 그렇잖아.
달라.
어, 그러네?
달라.
맞네.
삿포로 똑같은
네, 맞네, 맞네.
어, 똑같은 거야.
그, 그 사요, 스캔. 자, 오늘 숙소는 코지인 오타루 호텔이라는 곳이고요. 어, 생각보다 가성비가 괜찮은 곳이라서 예약을 하셨다고 합니다. 한국어 메뉴도 있는 친절한. 네.
어, 씨, 똑똑한데? 응?
저긴가?
이, 위에.
나,
위에 같은데?
위에.
응.
오늘 참
나 왜 해? 우왕좌왕하고.
따라다따따.
이, 이,
따라다따. 어, 저기, 저기, 저기 같아요.
예스. 어, 물 있다.
카드키 꽂아야 되잖아.
응.
우유.
따라다따.
괜찮냐? 먹을 때도 있고.
응, 물 되고 좋네.
자, 산토리 빼고 이 모든 게 칠만 원. 칠만 원에 세 명이서 마셔도 충분할 정도일 것 같습니다.
아, 괜찮아. 아주 좋아.
예. 아,
어, 오늘 하루도 무사히.
야, 빡셨다, 야.
빡세게 지금.
아, 신기하다.
내일은 좀 그래서
어, 괜찮아.
Love when you say, ooh, no, it's no hurry. What's when the feeling's so right?
십이 년 산이긴 한데, 거기서.
음. 일본에서는 한 사만 원대 그냥 가볍게 먹을 수 있는 글렌피딕
개점. 그러니까. 미친 거 아니야? 왜, 왜 이런 거야?
사슴 안 깐 기념으로 먹는 우리 글렌피딕.
어, 아까 좆될 뻔했음.
것 같은데 우리 지금 우리 먹은 적 있어요?
아유,
응?
뭐, 뭐 먹은 적 있어요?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야, 저기, 저기.
수고하셨습니다.
A little too much. I'd be lying if I said it was a crush. Keep it my cool and all I wanna do is now on you. I think I like you. I think I like you. I think.